저희 집은 대대로 명절 차례를 주관하는 큰 집입니다. 명절마다 온 가족이 모이지만 저는 몇 년 전부터 아내와 상의해 차례를 간소화하거나 없애야 한다고 생각했어요. 추석연휴를 앞두고 저는 먼저 부모님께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. 부모님은 힘든 걸 아신다며 차례는 지내되 상차림을 대폭 줄이자는 선에서 합의했습니다. 저는 안도하며 작은아버지, 형님, 동생 가족이 다 모인 자리에서 이 결정을 공유했습니다. 그런데 바로 그때 어머니가 무심코 뱉은 한마디가 상황을 폭발시켰습니다.
내는 준석이 니가 그래 말할 때 설마 싶었는데 사실은 며느리가 먼저 차례 힘들다고 니한테 계속 말했다며. 니는 마누라 말이라면 꼼짝 못하는 기제?
어머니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순식간에 모두 저와 제 아내를 쳐다봤습니다. 어머니는 제가 차례를 줄이자고 한 이유가 오직 아내의 푸념 때문인 것처럼 이야기하셨고 아내는 고개를 숙였습니다. 마치 아내가 저를 조종해서 차례 문화를 망치려 한 갈등 유발자가 된 듯한 분위기였습니다. 형님과 동생이 왠지 모르게 저를 원망하는 눈치였습니다. 명절 식사를 하던 중 갑자기 제 아내가 눈물을 글썽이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 저는 이제 가족 전체 비난을 받게 될까봐 심장이 멎은 듯한 극도의 긴장감을 느꼈습니다. 그런데 그때 늘 말이 없던 형님네 형수가 조용히 아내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.
어머니, 사실은 저도 도련님에게 먼저 차례를 줄이자고 권유했었어요. 차례는 중요한데 그걸로 명절 내내 힘들고 웃지 못하면 그게 더 조상님께 불효 아닐까요?
형수님. 형수님은 저희 아내의 편을 들어줬을 뿐만 아니라 그 결정이 아내 한 사람의 이기심이 아님을 가족 전체에게 명확히 알려줬습니다. 그 따뜻하고 용기 있는 한마디 덕분에 저희 아내는 다시 고개를 들 수 있었습니다. 이럴 때 남편인 제가 아내의 편을 들어줘야 하는 것이 맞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